한 일본인이 대만에 최초로 설치된 위안부 동상에 발길질을 했다는 의혹을 받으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11일 대만 연합보, 자유시보, 빈과일보 등에 따르면 지난 6일 대만 타이난시를 방문한 일본 위안부 진상국민운동조직 극우단체 소속 일본인 후지이씨가 위안부 동상을 향해 발길질을 했습니다. 셰룽제 대만 국민당 타이난시 의원은 한 일본인이 동상을 발로 차는 듯한 사진을 페이스북에 올리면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셰 의원은 성명을 통해 일본 대만 교류협회와 후지이씨에게 사과를 요구하는 한편 셰장팅 주 일본 대만 대표에게 일본에 공식으로 항의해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후지이씨의 행동을 목격한 시민들이 이를 국민당 측에 알렸고, 녹화된 폐쇄회로 TV에서 이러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후지이씨는 이날 대만 국민당 측이 밝힌 위안부의 피해자 수가 약 20에서 40만 명에 달한다는 자료에 대해 일본이 조사한 결과와 다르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 후지이씨는 성명을 통해 이는 대만 국민당에 의해 조작된 뉴스라며 반박했습니다. 그는 다리가 저려서 스트레칭을 했을 뿐이라며 사진에서 왼손으로 자신의 다리를 잡은 모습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대만 언론에 공개된 사진은 의도적으로 발을 든 것처럼 보이는 사진이라고 밝혔습니다.